안녕하세요. 댕자이너입니다. 오늘 계명산 백패킹을 하러 왔는데 지금 앞에 산림 내 취사 및 야영 행위 금지라고 써 있어요. 저희 이제 반려견 아웃도어 모임 widertail 사람들하고 회의를 통해서 여기서 안동 빙박을 그냥 가기로 했습니다. 안동 빙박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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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등산에서 만나자. 안녕하세요. 댕자이너입니다. 아니, 지금 안동에 왔거든요? 근데 와, 엄청 멀어. <laughs> 우리 여기 안동이 충주에서 나는 80km로 잘못 봐가지고 왔는데 뭐 웬걸 160km인 거예요. 2시간 걸려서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차들이 여기 입구에서부터 엄청 대져 있어요. 저쪽에 공중화장실 있고 조금 들어와서 이제 이쪽 길에 저희는 피칭을 하려고 합니다. 자, 예쁘게 피칭을 하고 또 맛있게 밥을 먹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서 다시 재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이 길을 걷고 우리는 빙박을 하려고 해요. 여기 들어가는 입구가 있어요. 저쪽에도 사람들 굉장히 많이 있는데 여기 숨은 길이 있었네요. 우와, 여기 사람도 별로 없고 유니크하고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있기에. 강쥐들이 좀 극성 맞아가지고. 내가 벌써 텐트 피칭을 입구 쪽에 한 사람들도 있어요. 아, 근데 여기? 안 무서워? 너무 무서운데?
투명해요.
우와! 아, 바닥에 보이네.
네.
와!
금간 게 다 보여요.
와, 여기다가 우리는 피칭을 해야 되겠다. 저희가 오늘 산에 원래 가기로 했는데 갑자기 안동 빙박을 <laughs> 오게 돼가지고 지금 온 장비들이 다 산에서 백패킹하는 장비들이거든요. 네, 일단은 한번 잘 이겨내 보겠습니다. 우리 여기다 피칭 다 하고 강아지들 데리고 오려고요. 여기 발 시렵고 미끄러워서 강아지들 지금 오면 안 될 것 같아요. 피칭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사마야. 바로 어두워졌어.
그니까.
텐트 세팅은 끝났습니다. 얼음 너무 좋아? <laughs> 아, 미끄러. 아, 미끄러워.
일단 처음 해보는 경험이라서 과연 안전할까 싶기는 한데 와보니까 너무
지금 감자가 인터뷰 중이에요. SBS에서 감자 인터뷰하고 싶다고 인터뷰하고 있어요.
일단 감자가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행복합니다. 저는 행복합니다. 저는 행복합니다.
잘 나오나?
이네요.
저희가 지금 텐트 안에서 먹으면 좋은데 쉘터를 준비를 못 해가지고 지금 아예 나와서 다들 먹고 있습니다. 저 지금 너무 추워요. 그래도 참고 있어.
이렇게 신기하대요.
저희 지금 급으로 삼겹살 사서 먹고 있어요. 몽구 엄마가 구이바다를 <laughs> 차에다 싣고 다니는 바람에 우연히 먹을 수 있었답니다.
완전.
자, 와, 대박. 오겹살. 그리고 탄밤비네가 두부 골뱅이, 골뱅이 두부 소면.
두부면.
<laughs> 골뱅이 두부면?
네, 골뱅이 소면인데 두부면을 이용해가지고.
네, 아주 특별한 레시피예요. 다이어트에 아주 좋습니다. 보리 안 돼! 보리야, 안 돼.
오.
네, 아주 맛있어요. 맛있는 음식이 있기 때문에.
저는 행복합니다. 저는 행복합니다. 저는 행복합니다.
맛있다. 아이고, 미안하다. 이따 엄마 닭가슴살 줄게. 이거 복분자거든요, 이거? 복분자병 무거우니까 여기다 덜어서 왔는데 오늘 빙박을 오게 됐네? 야.
짠짠짠짠. 고생하셨습니다.
나중에
고모랑 같이 가는데.
고모?
네. 고모는 안 하시고 제가 다 요리해요.
그래서 요리를 잘하는구나.
그거를
다음에 너무 아쉽다.
여기 올 때는 해도 될 것 같아.
이게 계획이 되었었던 거면은 내가 그 쉘터를 다 챙겨놓는데.
맞아, 맞아, 맞아.
나 진짜 겨울에 아예 진짜 밖에 안 나가 집순이거든요? 겨울에는? 여름에 오히려 막 돌아다녀. 야, 레이저. <laughs> 근데 백패킹하면서, 백패킹도 그렇고 등산할 때 이제 애들하고 다닐 때 여름에 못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겨울에 다니다 보니까 약간 내성이 생겼나 봐. 나 진짜 추위 많이 타거든요. 겨울이 제일 싫어. 제일 싫은데 얘네 때문에 다니다 보니까 이제 재미가 붙은 거야. 나 진짜 선자령도 가고 싶은데. 나 마지막 눈 왔을 때 선자령 갈 거야. 거기서는 진짜 돈 만들었지.
거긴 돈 만들, 그때 그날 진짜 설동 만든 사람들 많더라고.
응. 그 영알 종주를 한번 나와 함께 하지 않겠는가. <laughs> 그래서 다들 또 티처럼 또 다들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이거 구이바다 아니었으면은.
순전히 몽구가. 아, 쓰면 불판.
근데 삼겹살 너무 맛있다.
오, 너무 맛있어요.
<laughs>
따뜻하니까.
오케이.
떨지는 않네?
감사합니다.
근데 얘 안에 또 있어요, 옷이.
오, 두 개 입은 거예요?
<laughs> 네, 두 개 입고 있어.
감자 두 겹에 적으면 괜찮아.
김보리, 김보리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게 나와. 아이, 귀여워.
아니, 오늘 뭔가 너무 쎄했거든요. 그 추워가 뭔가 평택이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옷을 두 개를 더 챙기고 수건도 두 개를 더 챙겼어요.
키리 안 먹어? 아, 내가 라면을 사오려고 했는데 아까 원장님 있다 그래서 아, 어떡하지?
응.
어떡하지? 먹으려나? <laughs> 막 이러고 사올 걸 그랬어.
먹지. 솔직히 라면이 제일 맛있지.
누가 만든 거야?
<laughs> 아니, 왜 또 안 되냐고, 카메라가.
키리?
나 오늘 빙박 왔는데. 이거 지금 얘는 딤섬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연어 훈제. 그리고 오뎅.
우리 마이크 안 가져왔나, 시라?
감자 아빠가 옆에서 삼겹살 구워 먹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제일 가까운 데 있어요. 많이 먹으려고. 이거 뭐야? 잠깐만. 김보리 이거, 김꼬미 이거 뭐야? 맛있는 거다. 우와, 우와. 우와. 숟가락. <laughs> 저희의 텐풍입니다. 너무 이쁘죠? 오늘 저희 텐트 일자로 이렇게 피칭했는데 너무 예뻐요. 오늘 탐밤비네는 인스타 텐트를 가지고 왔고, 와, 이렇게 이쁩니다. 이래서 단체로 다니나 봐요. <laughs> 저희 지금 캠핑 구경 나왔어요. 아, 진짜 이쁘다. 으, 야! 오, 저기도 저거. 오! 저기도 완전 단체네.
너무 귀엽다.
그러게. 오늘의 캠핑은 여기까지. 내일 또 인사드릴게요.
100만 원.
이거 사마야 10.0. 와,
0.0.
대박스. 너무 예뻐요. 진짜. 저희 오늘 저희의 집이에요. 우리 김보리 눈 예쁘게 뜨세요. <laughs> 그리고 우리 김꼬미, 김꼬, 아 예뻐. <gasps> 오늘도 사람 인자가 있네. 내일 집에 가서 회복하자. <laughs> 지금 갑자기 너무 추워서 보니까 실내는 영하 6도고, 근데 난 지금 손이 너무 시렵거든요? 바깥에다가 한번 걸어볼게요. 근데 손 얼 것 같아. 밖에다가 이렇게 조금 온도계를 걸어놨다가 이따가 한번 볼게요. 근데 너무 춥다. 손이 얼 것 같아.
지금 이제 제가 바깥에 너무 손이 시려운 거예요, 바깥에가. 그래서 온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리고 막 소리 나. 막 얼음 깨지는 소리? 얼음이 계속 얼다가 서로 이렇게 이제 팽창이 돼서 이게 서로 이렇게 마찰이 일어나는 그런 소리라고 하더라고요. 저 멀리서 크게 들리는 거는 상관없는데 자다가 내 밑에서 이런 소리 들리면 완전 소름일 것 같거든. 그러면 나 바로 이제 차로 들어갈 수도 있거든. 여기 바로 여기 앞에 차가 있어. 내 차가. 지금 바깥의 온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우리 애들은 코 골면서 잘 자는 거야. 미쳤어. 영하 15도야. 미쳤어. 바로 따뜻해질 것 같아. 여기 침낭 안에다 넣어볼게요. 아, 유튜브 힘들다. 너무 힘들어. 유튜브 촬영하면서 도대체 뭘 찍어야지 재밌게 찍을 수 있을까? 내 얼굴은 만족스럽지 않지만 <laughs> 이게 뭐야 이게 각도가. 아, 진짜 화가 나네. 얼굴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조금 각도도 좀 생각하고 앞으로 좀 얼짱 각도로 좀 찍는 습관을 좀 길러볼게요. 근데 지금까지 나의 영상 장비들은 그걸 도와주지를 않네. 아, 그리고 혹시 이거 보이세요? 느낌 나 안에서. 계속 이제 다니다 보니까 이제 한판은 이제 견딜만 한 것 같아. 아침에 드론 촬영 좀 하고, 이따가 다 같이 단체 사진 좀 찍으려고요. 너무 잘 잤다. 너무 따뜻하게 잘 잤어. 이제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또 다시 찍을게요. 모닝. 이제 사진 좀 찍고 하려고 나왔는데, 사람들이 사진 제일 많이 찍는 데가 여긴 것 같아요. 여기 폭포가 너무 이쁘게 있어가지고 폭포 사진 찍으러 가고 있어요.
자, 폭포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나 무섭다. 무서운데 한번 가볼게요.
저기 물이
근데 왜 안동 빙박을 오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보니까 절대 깨질 수가 없는 곳이야. 안전하게 빙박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좋다. 여기 있다. 폭포가, 와, 여기서 이따가 한번 사진 찍어야겠다. 오늘 저희 아침에 다 놀았고 이제 짐 정리하려고 해요. 그래서 슬슬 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안녕.
벨트 탐나던데 그 방랑이 폴대 하는 게 어렵다 그래.
또 등산복 입고 왔네.
<laughs> 왜 우아야?
제가 옆에서 자리를 잡으니까 음식이 끊기지가 않아서.
귀찮게 좀 있어요.
이렇게 저희 머물다 간 자리는 정리를 했습니다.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갑니다. 저희는 이 근처에서 조금 더 놀다가 가려고 해요. 어제 너무 늦게 와가지고 얼굴이 얼 것 같다. 어쨌든 인사드릴게요. 안녕. 되겠더라.
거기 야외에서 그러지
아, 맛있다.